새벽 종소리 삼백육십오 일 묵상. 당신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일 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십칠 절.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기로 하시고 인간에게 복 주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을 잘 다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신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과연 사람의 어떤 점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것일까요? 우리의 외모나 생김새는 아닐 겁니다. 성경은 사람은 하나님을 닮은 영적 존재라고 합니다. 사람은 육체를 가지고 있지만 영적인 존재이기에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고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세상을 맡기신 이유가 바로 하나님과 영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으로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지 스스로 되돌아봐야 합니다. 우리가 여전히 육체적인 일에만 몰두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인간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말할 수 없을 겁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이면 다 사람이냐? 사람다워야 사람이지. 여기에 네 번 반복되는 사람이란 단어가 모두 그 뜻이 같지 않습니다. 외모가 사람처럼 보인다고 다 사람이 아니라 사람이란 본디 윤리적이고 도덕적으로 온전한 성품을 가지고 살아가야 정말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의미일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이 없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 즉 영적이고 정결하고 거룩한 모습이 있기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나에게 이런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지 물어야 합니다. 내가 오늘 영적으로 하나님을 체험하고 기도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는지 물어야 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처럼 보이는 것에 목숨을 걸고 세상의 이익을 따라서 살아가고 시기와 욕심으로 가득 차 있다면 결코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 있다고 말할 수 없을 겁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을 체험하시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눈이 열려서 세상의 잘못된 것들을 바로잡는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나 자신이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사람으로 부끄러움이 없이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